그래갖고 간단하게 한 잔, 아, 나도.
비 와서 오징어 많이 못 받았잖아.
아, 지금 허리 아파 죽겠어요.
왜?
오늘 일 갔다,
못 살래.
정부의 코로나19 제2회 대책의
오늘 일 갔다가, 아,
너무 밤에 많이 한 거 아니야?
목표는 중환자와 사망자 발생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.
아, 일 갔다 왔어, 오늘.
이를 위해 60세 이상에 실시했던 백신 4차 접종 대상에 모든 50대와 18세 이상 기저질환자가 새로 포함됐습니다.
50대는 기저질환율이 높고 또 치명률이 40대 이하에 비해 높으며 3차 접종 후 4개월 이상이 경과한 사람이 96%에 육박한다는 점을 고려해서
간단하게 줘봐요.
줘야지.
중증화와 사망을 예방하기 위해.
기다려 보시오.
아,
갔다 오세요, 사장님.
4차 백신 접종 대상자는 오는 18일부터 당일 접종을 할 수 있습니다.
아니요. 거, 거, 걸로 앉아.
아, 소주 한잔 갖고 가려고요.
사전 예약 후 18일부터 가능한데
아, 지금.
소주 뭘 급해서
예약을 통한 접종은 다음
아,
소주를.
달 1일부터 시작됩니다.
닌?
내일이죠.
감염 또는 3차 접종 완료 뒤 4개월이 지나야 하고 mRNA
아우,
아, 밥 먹었다 그래?
백신은 물론 유전자 재조합 방식의 노바백스 백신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.
먹었어요. 아까 내 전화하니까 딱 그래 야, 이때 오징어 있다.
60세 이상의
아,
그때는 전화 안 받으라 그래.
중증화와 사망 위험을 절반 이상 낮추는 치료제로 처방을 대부분 편입니다.
아니, 통화하다가, 아, 야, 힘들어 죽겠어. 나 자야 돼요. 그러고서 형, 형님이.
현재 7,400여 먹는 치료제 처방.
아, 자야 된다고 그랬어?